게다가 그 아미보 설명 나올 때 이것은 닌텐도 스위치 전용입니다 이런 문구가 없었거든요.
야옹신님이 피부 보면 스팀마크 있다는데.
아, 프로모션 비디오에 그런 식으로 숨겨놓고 나중에 얘기하려나? 어쨌든 닌텐도에다가 면피를 조금 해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이는 그런 관계가 있을 거예요. 아우야. 아우, 이거 마지막 거를 기절해라.
토코미르님이 사무라이로 바꾸셨군요. 히히으.
네. 저 이거 태도 좋아요. 아야! 와, 피 겁나 달아. 아, 쓴다, 쓴다. 아유. 아유. 아야. 피 미쳤어. 피하고. 짠. 그래도 많이 늘었죠? 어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반피. 아우. 마나 먹고. 안 돼. 와. 기절해라. 기절. 안전하게 갈게요. 물약을 먹고. 자. 와. 불타고 있어. 출혈. 하필이면 지금. 와. 아우야. 누워있어.
야옹신님이 싱글벙글 멜제나 흡혈용이려나.
아야. 이겼다. 하하, 이겼다.
As clear as day.
흡혈용? 흡혈용, 아, 그러게. 오, 야옹신님 추리력이 대단하신데요? 그러게,
토코미르님이 HSWP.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거 만드는 장비가 그냥 만들어지지가 않거든요. 근데 멜제나 장비가 드라큘라 컨셉이었던 거 같이 보이는 거 보면은, 오, 흡혈용 가능성, 기능성 있습니다. 와, 42만원? 짱 많이 준다.